안녕하세요. WHY-KEY 사이언스에서 어, 통합과학 강의를 하고 있는 강우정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을 서원고로 진학하게 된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 작년에 어떻게 기출이 출제가 되었는지, 또 혹은 우리 서원고등학교가 어떤 통합과학의 내용으로 출제를 하기 하게 됐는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문항도 분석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대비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도 한번 의논해 볼게요. 그래서 다음 보게 되면 일단 서원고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 논술형도 없고 그리고 문항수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십이 문항으로 되어 있고 스물두 문항으로 되어 있고, 그런데 그 두 문제 중, 그 스물두 문제 중에서 스물한 문제가 무려 합답형이에요. 기역, 니은, 디귿 고르는 거. 그래서 아이들이 계속 헷갈려하는 게 이제 기역, 니은, 디귿, 그 중에서도 보기가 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까지 나와 있으면 우리 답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조합을 하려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세 개 정도를 했을 때가 보기에서 고르기가 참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기역, 니은 합답형 문제 중에서도 보기가 세 개짜리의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 라는 거. 그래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야 하고, 내가 이 문제집이나 이런 것들을 풀 때 학교에서 나눠주는 프린트라든지 그리고 학원에서 이제 준비해주는 그런 문제들을 풀 때 문제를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과연 이 문제를 풀 때 헷갈리는 문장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모르는 거 없이 넘어가게끔 꼼꼼하게 체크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학기 중간고사, 그리고 어 대부분 이제 이 서원고등학교의 특징이 뭐냐면 이 물리 파트에서 굉장히 어렵게 문제를 내요. 근데, 근데 우리는 이제 많이 접해본 친구들은 어 조금 꼬아서 내긴 했지만 그래도 풀만하다, 선생님이 알려준 거에서 어느 정도는 풀만한 문제들이다 라고는 했지만 그게 사실 오답률이 굉장히 높은 문제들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매년 선생님들이 이 파트에서 정말 물리 일, 물리 이 문, 형아들이, 형아 누나들이 푸는 문제들 같은 걸로 가지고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를 가장 한 이 개년도, 삼 개년도 정도 준비를 해서 유형 같은 거를 한번 맛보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문항 분석에서도 첫 번째로는 물리 파트인 문제를 해보려고 해요. 아, 두 번째 또 해보려고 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물론 다른 학교들과 마찬가지로 교과서 그리고 학교 프린트라든지 부교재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것들에서는 기본 개념 그리고 뭐 더 나아가서 탐구활동이나 이런 예시들을 보기 굉장히 좋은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꼼꼼히 봐야 하고, 그러면 그런 것들을 다 다른 친구들도 다 같은 종이로 같은 교과서와 같은 문제집을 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더 실수 없이 풀어내느냐, 아는 문제임에도 틀리지 않게 그렇게 연습을 하려면 격주 혹은 단원별로 문제를 계속 풀어보면서 정말 시험처럼 시험을 보면서 테스트를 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체크가 되었는지, 그리고 내가 과연 실수를 적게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체크하는 게 고등학교임에도 불구하고 중학교 때 그렇게 시험을 자주 연습을 하고 많이 봤음에도 불구하고 고등학교 때 꼭 실수로 틀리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소한으로 줄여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매주 테스트로 한번 준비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십일 번 문제는 화학 파트를 문제로 가져왔는데 이 문제를 어, 친구들이 굉장히 어려워하고 그리고 이 문제를 조금씩만 바꿔도 더 헷갈려하고 이러기 때문에 다른 학교들과 마찬가지로 이 문제 어, 예를 들어서 이 네 번째 문장 같은 경우는 이런 문장은 한번 어, 이 문제 자체가 이십, 이천이십 년도 유월 학평에 똑같이 문제가 나왔거든요. 이런 문제를 쓴다는 건 학생들이 이런 문제를 계속 틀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게 되면 선생님이랑 하면 한두, 한두 번만 해보면 선생님 이제 이런 문제 유형들은 잘 보여요. 눈에 잘 보여요. 라고 하기 때문에 한 번씩 체크를 해볼게요. 일단 X와 Y 화합물, 와이엑스투라는 화합물이 있대. 그래서 Y는 금속 원소이다 라고 나와 있네. 아, 그러면 우리 더 보면 알겠지만 이 화합물은 액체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있대. 그러면 우리 이거 체크해야지. 이온결합과 공유결합의 차이에서 전기전도성을 한번 보재. 전기전도성은 고체, 액체, 수용액. 고체, 액체, 수용액에서 한번 볼 건데 공유결합은 고체고 액체고 수용액이고 다 전기전도성 없어. 그런데 이온결합은 고체에서 말 그대로 없지만 액체와 수용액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있었거든. 그러면 액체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있다라고 하는 건 얘 무슨 결합? 아, 이온결합이구나 라는 걸 체크, 체크를 해줘야 돼. 그러면 이온결합인데 Y가 금속 원소야? 그러면 이온결합은 양이온과 음이온의 결합이기도 하지만 어때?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의 결합이기도 하지. 그러면 Y는 금속 원소, 그러면 X는 비금속 원소일 거야. 그러면 이제 요거 봐서 알겠지만 Y는 양이온, X는 음이온이겠다. 그치? 그런데 보니까 Y 하나에 X 두 개가 결합했네? 그렇다고 하면 Y는 이가 양이온이고 X는 일가 음이온이기 때문에 두 개가 결합해준 거야. 말 그대로 Y는 전자 두 개를 잃어버린 아이이고 X는 전자 한 개를 달고 있는 아이기 때문에 두 개가 결합해준 거지. 이해될까? 그래서 이렇게 금속 원소이다라고까지 찾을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 원자가전에서 이것 한번 볼게. 아, 그러면 이 화합물을 구성하는 입자는 모두 아르곤과 같은 전자 배치를 하려고 한대. 얘들아, 아르곤 하면 딱 나와야 돼. 십팔 족 원소인데 삼 주기에 있는 십팔 족 원소가 아르곤이란 말이야. 아르곤. 그러면 얘가 십팔 번이야. 십팔 번.
그러면 아르곤과 배치를 같이 하려고 하는, 아르곤처럼 되려고 하는 양이온은 어느 주기로 넘어가야 돼? 그렇지. 사 주기에 있는 양이온 애들이 십팔 족 전주기에 있는 십팔 족 원소처럼 되려고 하니까, 그지? 그러면 아르곤 나왔으면 여기 칼륨, 칼슘 나와야 돼. 그럼 아, 그럼 우리 찾았다. 이가 양이온이다 라고 하는 거는 칼슘이 되겠지, 그지? 칼슘 이온. 그러면 우리가 일가 음이온인데 아르곤처럼 되려고 해? 그러면 같은 주기에 있는 일가 음이온 찾으면 돼. 그러면 바로 아르곤 전에 있던 누구야? 염화 이온이 되겠지. 일가 음이온짜리. 그래서 염소는 십칠 번이기도 하고, 그리고 일가 음이온이기 때문에 씨엘이 얘가 두 개가 결합하고 칼슘이 두 개, 어, 이가 양이온이 되는 애. 이렇게 골라주면 되니까 일단 Y는 그러면 몇 주기 금속 원소? 그렇지. 사 주기에 있는 금속 원소. 그러면 기역은 사. 니은. 아, 그런 거 니은과 디귿은 뭐냐면 원자가 전자수를 고르라고 했네. 그러면 칼슘은 이가, 아, 이족이니까 두 개의 원자가 전자를 갖고, 그 다음에 염화, 염소는, 염소 원자는 십칠 족이기 때문에 뒷번호인 일곱 개의 원자가 전자를 갖는다. 그렇지? 그래서 X, 어, 이거 두 개가 바뀌어도 돼. 왜냐면 X와 Y의 원자가 전자수를 니은 디귿으로 나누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두 개 육, 십삼 해서 답은 일 번 십삼을 골라줘야 된다. 이해될까? 그래서 이 문제 유형 같은 경우는 이 연도도 그랬지만 이 전년도에도 굉장히 유행했던 문제, 이 주변 지역에서 유행했던 문제들이기도 해. 그래서 이런 것들은 깔끔하게 내가 화학결합이라든지 아니면 원소의 주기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확히 파악하고 넘어가야 눈에 확 보인다라는 거. 이제 이십일 번, 즉 이 작년도 이십일 번 문제에서 나왔던 중력 물리 파트 문제를 풀어보려고 하는데, 그래, 이 문제 애들 다 틀, 진짜 저 거짓말 안 하고, 어, 선생님한테 배우지 않은 아이들에서 오답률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 그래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우리 학원에서 배운 친구들 말고도 오답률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매년 그래서 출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한번 보게 되면, 아, 이 그림을 봤어. 그러면 지금 탑 위에 있는 지금 애들이야. 그럼 얘네가 그냥 자유낙하 할 거야. 이제 던지면서 속력을 가지면서 떨어지게 될 거래. 그래서 수평 방향으로는 어, A라는 물질은 사 디, 요렇게 D 거리까지 사 디까지 떨어져서 떨어졌고, 그 다음에 어, 미안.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B 물질은 삼 디까지 떨어져서 떨, 거리가 떨어지게 이렇게 낙하했다. 그리고 높이가 보게 되면 높이는 오분의 삼 에이치가 되어 있고 H 이렇게 숫자로 나와 있게 됐다. 그지? 그래서 보게 되면 기역, 아유, 너네 표정 되게 이상한 거 알아요, 얘들아. 기역, 니은, 디귿 문제를 한번 볼게. 문제를 보면 루트 나오고 막 G, H 뭐 다 나와, 얘들아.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한번 내가 공식을 다 외우지 않더라도 한번 보게 되면 일단 자유낙하하는 애들은 여기가 시간이고 여기가 속력이야. 그러면 일 초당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증가하는 운동을 하게 돼. 그러면 일 초 때는 구 점 팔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떨어지게 되고 이 초 때는 십구 점 육. 그래서 요렇게 비례하는 이런 그래프가 나타나기 시작한단 말이야. 그러면 속력이라는 건 첫 번째로 속력이라는 건 중력가속도 구 점 팔 곱하기 t를 해주면 나와. 그러면 일 초 때는 일 곱하기 구 점 팔 하니까 구 점 팔의 속력, 그 다음에 이 초 때는 구 점 팔 하니까 십구 점 육의 속력. 그래서 곱하기 초만 해주면 그 초에 나오는, 그 초가 걸렸다라고 하는 건 그 해당하는 그 시간대에 나오는 속력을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 초였고 여기가 삼 초였어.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 초 때의 이동거리를 알고 싶어. 이동거리라는 건 즉 자유낙하하는 거니까 높이가 될 수도 있겠지. 이 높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 넓이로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이 거리 혹은 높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일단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그리고 가로 곱하기 세로로 해주면 되겠지. 삼각형 구하는 거니까. 그리고 V 곱하기 시간 이렇게 해주면 돼. 그러면 깔끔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얘 V를 얘로 한번 대입을 시켜볼까? 그러면 이분의 일 지 티 여기다가 t야. 그럼 어떻게 돼? 이분의 일 지 티 제곱으로 유도를 할 수가 있어. 그런데 문제에서는 대부분 뭘로 나왔냐면 이 시간을 궁금해해. 시간. 그치? 그러면 이 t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t제곱은 이에이치지거든. 그러면 t는 어떻게 구해? 루트 g분의 이에이치로 구할 수가 있겠지. 될까? 요거를 만약에 내가 선생님 저 공식 다 못 외웠어요 하면 요렇게 유도해 볼 수도 있다라는 거야. 이해될까? 그래서 한번 보게 되면 A가 지면에 도달하기 위해 걸린 시간을 구해야 돼. 그러면 여기다가 중력가속도는 똑같겠지? 그치? 중력가속도는 우리가 알고 있는 G로 그냥 쓰고 이 H 대신에 A의 높이를 써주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 H에다가 오분의 삼 에이치를 대입해 볼게. 그러면 오분의 육 에이치분의 아니, G분의 오분의 육 에이치가 되겠지? 얘 하면 어떻게 돼? 얘, 어, 오지, 밑에다 쓸게. 오지, 그 다음에 육 에이치. 음, 맞네? 그치? 그럼 기억 맞는 거. 될까? 어렵지 않아, 얘들아. 이 공식만 안다면, 공식을 유추할 수 있다면 우리가 공식을 다 외우지 않고서도 풀 수 있어. 그래서 지면에 도달할 때, 아, 그럼 지면에 딱 도달할 때 속력을 구하라고 했네. 그럼 얘들아, 속력 우리가 말 그대로 여기에서 구해도 되지만 지티로 구해도 되지만 여기서는 뭘 물어본 거냐면 지면에 도달할 때 속력이기 때문에 그냥 시간분의 걸, 거리 이렇게도 구해도 되거든. 그러면 A에 대한 속력을 한번 구해볼게. A는 시간 아까 여기 구했지? 그러면 오지분의 육 에이치 하고 거리가 어떻게 돼? 그치, 사 디가 되겠지. 그러면 속력은 A의 속력은 요렇게 구해볼 수가 있어.
돼? 그러면 B의 속력도 한번 구해볼게. 여기 밑에도 한번 구해볼게. V, B는 시간분의 속력이니까 시간은 어떻게 돼? 그러면 얘는 H 대신에 써주면 되겠지? G분의 이 H 하고 삼 디로 써주면 되겠네. 그러면 V의 속력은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 이거는 선생님 생각에는 수학 선생님하고 짰어. 얘네 이거 계산할 수 있는 없는지 없는지를 수학 선생님하고 짠 것 같아. 그래서 한번 보게 되면 얘를 우리가 조금 더 보기 쉽게 한번 골라볼까? 여기다 양변에 제곱해봐. 양쪽에 제곱하면 삼분의 오 대 십육분의 구가 나온단 말이야. 이거 알지? 얘들아, 나비야 나비야 이거 알지? 그러면 이십칠 대 팔십이 나와야 돼. 그러면 우리 이거 지금 루트도 있고 분수도 있고 약간 조금 그러니까 이십 대 팔십이 나오는지만 보면 된대. 한번 보게 되면 얘 한번 날려볼게. 얘 D랑 얘 G랑 H는 다 똑같으니까 날려도 되지 얘들아? 이거 지워도 될까 잠깐? 응. 이렇게 하고 사 그리고 루트 오분의 육 대 이 루트 이분의 삼이 되네. 이거 다 그냥 제곱해볼게. 제곱하면 십육분의 아 오분의 육분의 십육 대 이분의 구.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도 밑에도 지워보고 육분의 팔십 대 이 대 구. 그러면 오십, 얘도 나비해보면 이렇게 해서 해보면 오십사 대 백육십 나오네. 그치? 이십칠 대 팔십과 오십 대 백육십 어때? 어, 똑같네. 그치? 그래서 얘 약분하면 이십칠 대 팔십 될 수도 있으니까, 그치? 되니까 니은도 맞는 보기. 그래서 사실은 니은 보기가 제일 키포인트였다고 생각해. 그래서 어, 보기에서 얘들이 자꾸 기역, 니은, 디귿 이런 걸로 고르지 않고 이런 걸로 풀 수 있어야 되는 문제들임에도 불구하고 애들이 거의 못 풀었다고 보면 돼. 이 문제를 우리가 보기 쉬운 숫자로 바꿔주고 우리가 유추했던 이 식을 이 숫자 편한 식으로 바꿔주면 금방 풀 수 있어. 될까? 그 다음에 물체 B가 수평면으로부터 높이가 이분의, 아 그럼 이것도 한번 볼게. 이분의 H에 도달한대. 그러면 우리 아까 걸렸던 T는 G분의 이에이치 였잖아. 근데 걸린 시간이 높이가 얘가 단지 이분의 H로 바뀐 것 뿐이야. 그러면 이 곱하기 이분의 H니까 얘 날려버려. 그럼 어떻게 구해? G분의 H가 내야 되겠지. 얘 틀렸네. 그치? 얘 없어야 돼.
답은 그래서 기역 니은을 골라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사실 이 문제는 선생님들이 계속 단골 손님이라고 그랬잖아. 계속 내. 왜 그러냐면 계산하기도 되게 어려워 보이고 어려워 보이고 그러니까 해보면 어렵진 않지만 계산 문제도 어려워 보이고 우리가 이런 식을 가져오는 것도 애들이 굉장히 복잡해한단 말이야. 그렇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속력에 대한 정의, 그리고 우리가 자유낙하할 때 뭐 걸리는 시간과 속력의 이런 관계들을 알다 보면 우리가 굳이 공식을 외워서 풀지 않더라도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선생님은 모든 걸 다 외우라고 시키지 않아. 그래서 여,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 그리고 딱 시험 문제를 봤을 때 떠오르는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을 다 동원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지, 우리가 문제를 끌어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매번 테스트를 통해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문제, 그리고 자주 나왔던 문제, 그리고 옆에 학교도 선-, 선생님들이 눈치를 많이 보나 봐. 비슷하게 된단 말이야. 옆에 학교 것들도 이렇게 볼 수 있는 기회를 계속 만들어줄 테니까 여러 번의 시험을 본다고 해서 너무 싫어하지 말고 시험을 계속 계속 보면서 매를 먼저 맞자고. 그래서 학교 시험을 백 점 맞을 수 있게 우리 준비를 열심히 해보자. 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 한번 준비해볼게.